세 번째, 눈물 흘림증의 원인이 안구 건조가 심한 경우에도 눈물이 흘리게 됩니다. 눈이 건조하면 눈이 이물감이 생기게 되고 눈이 뻑뻑하고 아프고 건성 결막염 또 건성 각막염이 잘 생기게 됩니다. 우리가 각막에는 혈관이 없기 때문에 투명한 렌즈 상태이기 때문에 눈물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공급하게 됩니다. 눈물이 부족하게 되면 각막이 건조해지고 각막의 내피세포가 충분한 영양을 흡수하지 못하면서 각막이 잘 휘거나 상처나거나 염증이 잘 생기고, 그게 심하면 각막 혼탁으로 발전을 할 수가 있고, 그러면 각막 주변부의 혼탁은 시력장애와 연관이 없지만 중심부의 혼탁이 오게 되면 시야가 뿌옇게 보이면서 시력장애로 발생하고 또 각막 이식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안구 건조도 큰 어, 눈물 흘림증의 원인이 됩니다. 눈이 많이 건조하면 내 몸에서 한 번씩 물탱크를 열어서 눈물을 확 품어내는데, 그때 눈물이 밖으로 지나친 양이 품어내기 때문에 눈물 흘림증의 원인이 됩니다. 눈물이 밖으로 흐르는데 병원 가면 안구 건조라는 진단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. 그럴 때 어, 안구 건조를 치료하게 되면 눈물 흘림증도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.